에이엠디가 정말로 이제 엔비디아의 적수가 될 수 있느냐? 사실 그거는 시장에서는 아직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작년 말에서 올해 초만에 나왔던 평가만 해도 이 두 회사의 이 시간적인 거리감이 이 년 정도는 걸릴 것이다.
네.
그러니까 기술적인 차이가 있다는 건 분명하지만 앞으로 나오게 될 하반기에 블랙웰 울트라는 정말 육각형이 꽉 차 있는 기능의 이제 기술의 집결제, 집결체.
네. 네.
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다 좋아요. 그러니까 뭐 성능, 추론, 연산 속도 다 좋은데 심지어 전기도 덜, 덜 먹게 만드는 것도 있고, 거기다가 이제 플랫폼이라서 쿠다 플랫폼을 딱 이용해서 엔브이링크를 장착하면 다른 것과 호환도 되게끔 만들어줬고, 그건 다 된다 이건데, 이제 이 hyperscaler들 입장에서는 생각해보니까 비싸긴 비싸고 성능은 좋지만 굳이?
음흠. 음. 그쵸, 그쵸. 음흠. 네. 굳이.
굳이 결국에는 그렇게 이제 수순으로 가는 거고요. 그래서 이제 에이엠디라든지 뭐 이런 기존에 만들고 있던 칩 회사, 그리고 이제 브로드컴이 만들게 된다는 커스텀 칩, 이런 것들을 이제 기대를 많이 하는 측면이고, 오늘은 에이엠디가 이제 에이아이 차세대 칩이라고 불리는 뭐 현재 엠아이 삼오공이라든지 엠아이 사백 엑스 이런 칩들의 가격을 기존보다 만 달러를 인상을 해서 요게 이제 이만 오천 달러까지 올리겠다.
음. 어, 맞아요.
그러니까 거의 두 배를 올린 거예요. 그런 측면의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현재 사 퍼센트가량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